여보세요? 있잖아, 나 구독이 필요한데. 아. 맞아, 맞아. 좋아요도 필요해.
이 세계는 신이 있어. 제3화 푸유 드디어 수련을 하다 편. 이치신, 앞으로 잘 부탁해. <laughs> 그럼 앞으로 레아라고 부를게. 난 괜찮아. 편한 대로 불러줘. 그럼 이제 우리 어둠의 신과 싸우러 가는 거야? 아니, 먼저 싸우러 가기 전에 할 일이 있어. 할 일이라니? 무슨 할 일? 그건 수련이야. 너는 오늘부터 수련해서 너가 갖고 있는 마력, 곧 너의 힘을 키워야 돼. 뭐? 내가 수련해야 된다고? 그리고 마력? 힘은 그렇다 쳐도 마력은 만화에만 나온 줄 알았는데? 아니야. 네가 알고 있는 마력은 그냥 사람들이 지어낸 가짜 마력이야. 그러니까 내가 제대로 가르쳐줄게. 자, 우선 나를 따라와봐. 알았어, 갈게. 레아야, 언제까지 가야 돼? 나 힘들어. 이제 다 왔어. 바로 여기야. 설마 여기서 수련을 한다고? 그것도 뒷산에서? 설마가 아니라 진짜 여기에서 수련할 건데 무슨 문제라도 있어? 문제라기보다는 난 산 싫단 말이야. 모기도 있고, 생각만 해도 끔찍해. 에휴, 투정 그만 부려. 네가 이 세계를 지키려면 수련을 갈고 닦아야 한단 말이야. 빨리 수련해야지. 가자. 알았다고. 바로 시작한다. 먼저 정신 집중부터. 정신을 하나로 모아서 집중해봐. 알았어, 해볼게. 정신 집중, 정신 집중. 그리고 이 나무 인형을 쓰러뜨릴 거야. 그러니까 한마디로 공격 주문이니까 잘 따라해. 정신 집중하고. 정신 집중, 정신 집중.
나의 마력을 아주 아주 깊은 곳까지 끌어올려 너에게 명한다. 내 앞에 있는 저 물체를 없애버려라. 아디움 걸치롬 페이웃! 이렇게 외치면 돼. 쉽지? 어, 아니 잠깐만, 이거 주문 맞아? 왜 이리 주문이 중이병스러운 것 같은데? 나 못해. 아니, 주문이 너무 이상하잖아. 아니, 뭐가 이상한데? 전혀 이상하지 않아. 넌 이 세상을 구해야 돼. 너 말고는 아무도 없단 말이야. 그러니까 참고 해봐. 알았지? 알았어. 참고 해볼게. 나의 마력을 아주 아주 깊은 곳까지 끌어올려 너에게 명한다. 내 앞에 있는 저 물체를 없애버려라. 아디움 컬치름 페이웃! 힘들다. 휴. 어? 인형 어디 갔지? 성공한 건가? 뭐야 이 빛은? 어? 나한테 오잖아. 으, 눈부셔. 여기까지 끝. 인 줄 알았죠? 다음은 공지할 게 있습니다. 바로 다음에 올라갈 영상은 노래인데요. 많은 시청해주시고 앞으로는 상황극을 안 올리고 노래나 뷰티, 브이로그, 게임을 많이 올려질 것 같아 미리 공지합니다.